신라젠 얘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티슈진 얘기로 그냥 시끌시끌 하더니 신라젠이 또 이렇게 배신감을 주네요. 오늘 하한가 배분이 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또 월요일에도 낙폭을 크게 가지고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정태근 팀장님, 신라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이거는 티슈진처럼 솔직히 좀 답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예전에 그거 기억나죠? 내추럴엔도텍 백수.
음, 기억나죠.
그죠?
저도 그때 그거 환불하려고 전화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아픈가 그래요? <laughs>
아니, 우리 엄마 거, 우리 엄마 거.
응.
아니, 제 거면 뭐 얼추 먹겠는데 엄마 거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응. 근데 이거 저번에 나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얘기했을까? 아마 그거 무죄 판결난 거.
네, 그거 무죄 판결 받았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사람들이 기억을 못 하잖아. 기억 안 하잖아. 근데 그걸로 신뢰가 깨져버렸어. 그 누구한테 가서 얘기를 해요, 그거?
오늘은 컨셉이 신뢰인가요?
네, 신뢰.
신뢰의 정태근.
<laughs> 신뢰.
<laughs> 신뢰, 정신뢰.
신뢰. 신뢰.
예, 정신뢰님, 그러면 신뢰를 잃은 신라젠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신뢰. <laughs> 네. 이거 주가 회복이 제가 볼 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 예를 들면은 아까 티슈진 얘기했잖아요. 티슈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세요. 그때 이후에 주가 보세요. 그 거래 정지가 된 걸 떠나서 하, 하한가 맞고 난 다음에 주가 보세요. 지금 엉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 게 바이오, 특히나 바, 다른 데도 마찬가지인데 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신뢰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게 깨져보니까 한가 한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은 게 저번에도 한번 얘기, 아 이것도 한번 얘기했던 건데, 그러니까 임상 있잖아요. 임상이 일 상, 이 상, 삼 상 하고 그다음에 식약처 허가를 받고 그다음에 시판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상까지만 성공을 해도 그 신약 가치를 인정을 해줘요. 그래가지고 신라젠이 이천십칠 년도에 빵빵 날아갔던 거 했다잖아요.
음.
근데 전에 말씀드린 외국 같은 경우는 삼 상까지 마무리가 돼야 신약 가치를 인정을 해줘요. 근데 저는 이상이 아니라 저도 삼 상까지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른 이유 다 떠나서 보세요. 지금 에이치엘비 삼 상 가가지고 데이터 공, 그, 아, 삼, 삼 상에서 실패했죠. 그리고 어저껜가 그저껜가 메지온 삼 상 데이터 공개 못한다 그랬죠. 지금 신라, 그 신라젠도 보세요. 펙사벡 병용 그 테스트 했다가 그게, 그게 돼야 삼 상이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안 되니까 삼 상 실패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나라도 기준을 삼 상으로 만들었었다라면은 최종적으로 봤을 때 이 신약 임상에 대한 실패 가능성이 그만큼 떨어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삼 상까지 인정을 해주, 삼 상까지 인정을 해주게 되면은 지금까지 주가가 올랐던 것들을 한번 예를 들게 된다라면은 이렇게까지 빠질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깨놓고 얘기해서.
올라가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쵸. 그러니까 기회비용까지 날려버리게 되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일, 그래서 일 상, 이 상, 삼 상이 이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일 상 같은 경우는 안정성. 그래서 지하철 같은 데 보면은 임상 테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너무 슬프다.
<laughs> 그게, <laughs> 그게 일 상이에요.
아, 아픈데.
<laughs> 그게 일 상이에요. 그래서 일반인을 상대로 해서 안전성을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일반인을 대상으로
음, 들어갔을 때 아무런 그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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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해한 게 없다는 걸 테스트하는 거예요.
유해한 게 없는가. 어,
아, 고마워요. <laughs> 그리고 이상에서는 이제 부작용. 그러니까 부작용과 효능을 테스트하는데 부작용을 더 테스트해요. 그래서 그 거의 마, 암으로 치면은 사기 말기의 소수 환자, 거의 죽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 그 사람을 대상으로 하게 되면서 부작용이 없고 더 이상 진전을 막아준다까지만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진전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상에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삼 상 삼 년짜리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다수 환자, 이제 암으로 치면 사기 말기가 아니라 일 기 진행생, 이 기, 삼 기 진행 사람들, 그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더 이상 진전이 안 되고 이제 완치가 되는지 테스트한 게 삼 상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상보다는 삼 상이 맞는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예요?
예.
나 이게 편한데? <laughs> 하여튼 삼, 이게 삼 상이 맞는 거잖아요. 그죠? 효능까지 보게 되면은. 어차피 이상 같은 경우는 이런 말씀도 죄송합니다. 뭐 어차피 그 말기 사기 때문에 완치될 가능성이 떨어진 사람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더 이상 이렇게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그 이상을 하시는 거죠.
음. 음. 그쵸?
근데 이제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완전하게 안전성이 입증된 삼 상까지가 되는데 우리는 이제 이상이라서 이런 제약바이오 섹터들 오히려 버블을 안고 상승을 하게 되고 투자자한테 잘못된 정보를 줘서 오히려 이런 슬픈 상황에 빠질 수도 있다.
음. 삼 상까지 갔을 때, 어. 효능이 완전하게 입증된. 음. 음. 음.
그러니 참 힘들겠지만 신라젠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하한가가 풀린다면 나와야 할까요? 아니면 아니 그래도 좀 반등은 있겠지 하고 버텨봐야 될까요?
저는 빠질 것 같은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거 못 팔아요. 왜냐면 우리 회사에도 이걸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웃지 마. 그분은 정말 마음이 찢어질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내가 예전에 이거 팔아라 그랬는데 안 팔아가지고 그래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좀 놀림 좀 당해도 돼요. <laughs> 당했는데 그분이 얼마 했다 그랬더니 팔만 원 했다 그랬나? 팔만 원 때려가지고 이거, 제, 이거 제가 그분한테, 제가 그분한테 무슨 얘기 했냐면은 차트를 보면서 다른 거 다 떠나서 자 보라고, 요게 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갔다. 그러면 요 종목을 본인 같으면은 또 작전을 하겠냐? 안 한대. 그럼 파세요. 그랬더니 아예 그래도 올라갈게 안 팔래요. 그러더니 그럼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이랬어요. 근데 뭐 어떻게 내가.
음.
그죠? 그러니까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앞쪽에 있잖아요. 여기 이천십칠 년도 이렇게 해먹은 것만 보더라도 내가 세력이라도 더 다시는 안 건드려요. 그리고 안 건드리고 다시 이거를 <laughs> 접근하려면은 최소 오 년은 기다려야 돼요. 오 년 기다려가지고 악성 매도 물량이 나온 거 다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때 들어가겠죠?